음, 음. 아이고 이뻐. 응? <coughs>
다른 데에서 사면 사장님 오천 원치고 오천 원짜리 있어요.
네?
오천 원짜리도 싼 데 가면 있다고.
아 그냥 아 근데 나는 카드가 안 되는 낚시 가게 처음 봤네.
예, 생물은 카드로요.
생물 아니지, 죽은 거잖아. <laughs> 생물은
죽은 거 이거 다 만들어서 파는데 여기 티지예요. 여기 한 번씩 하면요 어깨가 고장나고. 근데 저는 여기에 담아고 만 원 받습니다.
조금만 조금만 더 줘도 돼요.
안 돼요. 안 팔아요. 그렇게 내가.
카드도 안 되고.
카드는 어차피 그 제가 만들어서 파는데 안 판다고 하면 없는 거 안 파는 것이지.
음, 그러면 뭐 현금만 받고, 그리고 무조건 만 원씩만 팔고.
그건 어쩔 것이요. 제가 그 짝감 느낌.
음.
아예 오천 원치 팔면 본전은 언제 빼낼 것이요.
아, 그래도 저 카드는 받아야지 맞지. 원래 법이 그런데.
그래, 법이 그러지 않아요. 그 물건 팔았을 때는 하지 말아요.
일단 니, 니반 하나 삽시다. 나 그러면 미끼는 안 사고 니반 하나 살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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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요?
그거요, 만 오천 원이요.
이거는 카드 되죠? 예, 예.
예, 태아요, 이런 것은요.
이, 이거는 저기 조금 더 크네.
이만 원이요.
이걸로 살까? 음, 이걸로 주시오. 이걸로.
예, 그런 것은 이만 그 팔아요, 그거.
음, 미끼는 안 사고.
그게 물건도 많이 갖다 놓고 안 해버려요, 내가 일부러.
음,
물건 장사도 많이 안 해보니까 옛날에 풀려갖고.
음. 근데 저, 저 미끼를 카드로 안 팔면 법에 걸릴 거예요. 그, 그래요?
안 걸려요, 사장님. 예.
음, 일단 내가 경찰을 한번 불러볼게요.
예, 그러세요.
음, 예, 알겠습니다.
내가 물건 안 팔, 물건 팔아갖고 오셔야죠.
아니, 물건 팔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, 이게 카드를 안 받.